지금부터 제이천, 이천이십 년 제주고 제이십구 회 제주고 한마당 개최계획 보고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제주고 한마당 취지문. 한라산 한허리에 제주고의 함성 속에 한세기 굽이쳐온 맥박이 고동친다네. 진취개척에 늘 푸른 어리여 명문 제주고의 일꾼들이여 찬연한 역사의 주역으로 빛나노니 이제 다시 제주고의 기치 아래 긍지 있게 큰 힘 모아 제주고인의 기상을 온 누리에 떨쳐보세. 태평양 굽이치는 한라산 정기 모아 동서와 남북으로 이어진 한마당이라 겨레의 빛이 될 제주고인들이여 새 세계의 일꾼들이여 영원한 미래로 펼쳐나갈 새 다짐이니 이제 다시 제주고의 깃발 아래 긍지 있게 큰 힘 모아 제주고인의 기상을 온 누리에 떨쳐보세. 함께했던 동문수학 뜨거웠던 심정으로 아 오늘은 사랑을 다지는 축제라네. 만남이 늘 뜨거운 제주고인들이여 부지런한 일꾼들이여 맥 잇고 터 닦고 애써 지켜왔나니 이제 다시 깃발을 휘날리며 찬란한 내일을 위해 일어서자, 외치자, 나아가자.
동문 선배님들과 내외빈께 인사. 자, 모두 자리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칼에 중, 기점을 잡아주시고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 둘 셋. 자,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